안녕하세요. 강이아범입니다. 이번엔 떠나가는 예쁜 가을을 쫓아 야외로 나왔습니다. 이곳은 대구 시민 모두가 좋아하는 수성못입니다. 친구, 연인, 가족 모두가 떠나가는 가을을 아쉬워하며 아름다운 풍경과 시원한 공기를 느끼고 있습니다. 강이가 더 어렸을 적 수성못에 왔을 땐 세상 모든 것이 신기하여 10m를 못 갔었는데 지금은 조금 산책이 가능해졌습니다. 기분 좋은 날씨에 노래하는 사람들, 춤추는 사람들이 지나가는 시민들의 마음을 더 즐겁게 해줍니다.
날씨 끝내주네.
날씨 죽이네.
경매야.
날씨 죽이네.
우리 가족은 추운 겨울이 오기 전 자연을 더 만끽하고 싶어 대구에서 자연을 쉽게 즐길 수 있는 곳을 찾아다녔습니다. 이곳은 팔공산에 위치한 대구 테마 안전파크입니다. 이번에 새로 산 연을 가지고 놀아봤습니다.
자, 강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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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기보단 엄마 아빠가 더 뛰어다니는 불상사가 발생했습니다.
우와.
멋있는데? 아, 이거 작나? 우리가 언제 이런 옷을 입어봐, 그지?
강이 완전 멋있는데?
진짜 고급진 것 같아. 우리 어디서 사진 찍어보고.
우와, 강이 구조되네.
평상시 강이가 넘치는 에너지로 자연과 함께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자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조금 더 자연 속으로 들어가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 비둘기 아줌마다.
누구에게나 그럴듯한 계획은 있습니다. 내친 김에 산악인으로 키워보자는 생각으로 앞산 전망대 등산에 도전했습니다.
저 올라가면 더 많다?
안녕하세요. 나는 자연이다 수진입니다.
안녕하세요. 10만이에요.
앞산 전망대 코스는 성인 기준 보통 오르는데 30분 정도 걸리는 코스입니다. 하지만 강이와 함께하는 등산은 30분이 걸려 절반 정도 갔는데요.
위에?
내 저는 어디 있을까?
위에는 아주 멋진 풍경이 기다리고 있어.
나 뭐, 엄마 안아주세요.
어머, 벌써?
응?
안아달라고.
안 돼, 안 돼, 안 돼.
걸어봐.
천천히 걸어, 천천히.
천천히 걸어봐.
아, 싫어.
그래.
돌계단 있어, 돌계단.
조금만 더 가면 돼. 더 가보자. 아유, 기침해.
돌계단도 있고, 나무 계단도 있고.
천천히 걸어, 천천히.
나무 계단.
나무 계단도 있고.
자, 낭떠러지 조심하고, 강이.
여기는 우측풍. 우리나라는 우측풍.
저는?
여기는 반대 내려오는 사람들이 보고 우리는 오른쪽으로 붙어. 자,
우리가 위쪽
중간 말고 오른쪽. 오른쪽 우. 우회전 할 때 우리 우 하지.
아는.
아이고. 이쪽으로.
물 좀 줄까?
엄마,
좀 쉬었다가.
좀 더 가면 흙길 있어. 물 좀 줘? <coughs> 괜찮아? 눈밑이 사끌사끌.
오늘도 꿀잠 이야기네. 오늘 야외 활동 2번 하잖아.
기절하는 거 아닌가?
계속 하는 거 아닌가?
응.
너무 붙어서 가지 말고 이 길 따라 가면 돼?
응. 강아, 옆에 여기 떨어지면 어떻게 될 것 같아?
꿍! 꿍! 맞아.
위험하지? 그래.
엄마, 흙,
응? 토끼?
아니, 흙.
흙길 조금 더 올라가면 있어.
강아, 여기도 토끼 있다? 여기도 산속에 보면 토끼 있을 거야, 토끼.
토끼랑 다람쥐랑 살아요.
토끼랑 다람쥐랑 여기 숲속에 살아요. 토끼야 하면서 올라가 봐.
토끼야.
한 번 더 불러봐.
토끼야.
이때?
어때?
어때? 아직 대답을 안 해?
더 올라가 보면 있을 거야.
더 올라가 보자. 깊은 산 속에 사나 보다.
다람쥐야 해봐.
다람쥐야.
시네.
강이 가는 길을 나비들이 반겨주네. 안녕 나비야.
안녕.
강이 길 모를까봐 나비들이 이렇게 나 따라와 하나 봐. 아, 고마워라. 안녕 나비. <laughs> 안녕.
응.
강이 가는 길을 안내해주고. 같이 가자. 나비 안녕.
나비, 나방 아니가? <laughs>
나방이야. 여기도 한 마리 있네.
나방이보 아니가, 나방이보.
나방이. 나방이 몇 살이에요? 지금 35개월이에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진짜 멋있다. 파이팅!
화이팅!
토끼 보고 와.
좋다. 아, 우리 완전 일요일마다 등산다니까.
응, 좋네. 좋네, 좋네. 맞아.
위험할 거야, 나는.
계속 업어달라는 말을 해서 더 이상 가다간 조난이다. 강이가 진짜 좋아하는 소방구조대를 만나겠다 싶어 챙겨간 과일을 먹으며 등산한 소감을 서로 나누다 하산하였습니다. 연애 시절 둘이서 야간 산행을 많이 했던 곳인데 아기와 같이 오다니 다시 또 한번 뭉클해지는 날들이었습니다. 아직 조금 힘든 코스인 것 같아 다음엔 트레킹 코스로 준비해서 걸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떠나가는 가을을 아쉬워하는 강이아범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알겠어.